아직 시즌 초반이긴 하지만 추신수 선수의 기록이 참 신기하죠. 타격 지표에서 타율만 유독 낮은데요. 이는 외국인 타자들에게 종종 볼 수 있는 모습이기도 합니다. 소위 공갈포라고 불리는 타자들이 타율은 낮아도 장타율이 좋아서 OPS도 높은 경우가 많죠. 이런 타자들은 대개 삼진도 잘 당하는데요. 추신수 선수는 본래 삼진 비율도 상당히 준수합니다. 요약하자면 공도 잘 보이고 맞으면 넘어가지만 맞히는데 애를 조금 먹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가장 큰 이유는 당연히 추신수 선수가 스프링 캠프를 완벽히 소화하지 못했기 때문이겠지만 메이저리그와 KBO 리그의 성향 차이도 커다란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. 메이저리그는 패스트볼 위주로 승부하지만 KBO 리그는 최대한 타자를 꼬시려고 하죠. 이는 강한 타자의 경우에 더 극단적으로 나타나기도 하는데요. 추신수 선수는 메이저리그 통산 자신에게 날아온 공의 60% 이상이 패스트볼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한 타석에 어림잡아서 공 5개를 본다고 치면은 3개가 패스트볼인 셈이죠. 패스트볼 타이밍만 잘 노려서 때렸으면 됐습니다. 하지만 KBO 리그에서는 패스트볼 비율이 50%도 지금 되고 있지 않습니다. 투수들이 슬라이더, 커브, 체인지업, 포크볼 등 다양한 변화구를 총동원해 추신수 선수를 막으려 하고 있는 모습이죠. 실제로 추신수 선수는 패스트볼 콘택트 비율이 80% 가까이 되지만 슬라이더는 70%, 커브는 62%로 뚝뚝 떨어지는 모습입니다. 타구단의 모 감독은 추신수 선수를 두고 패스트볼은 확실히 잘 친다. 150km가 넘어도 쉽게 치더라. 그런데 변화구 적응은 조금 필요할 것 같다. 아무래도 미국보다는 여기서 변화구를 훨씬 많이 던지는데 거기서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다고 조심스럽게 전망하기도 했습니다. 보통 새 외국인 타자가 KBO 리그에 오면 최소 30경기, 넉넉히는 60경기가 지나야 적응이 끝난다고 하는데요. KBO 패치를 마친 추신수 선수가 어떤 위력을 발휘할지 기대가 됩니다.